예, 지금은 스크류 앙카를 한마디로 뚫은 다음에 박고 있습니다. 스크류 앙카 고정을 시키겠습니다. 스크류 앙카를. 잘 들어가죠?
너무 잘 들어가네.
아우, 오늘 너무 뺑이 쳤습니다. 오늘 이거.
하나만 더 해봐.
아,
아, 너무 빠른데?
예. 이거 공룡 얼마나
자, 미리 구멍을 뚫어놓고 흙먼지를 제거한 다음에
지를 제거
자, 네 군데를 아까 스크류를 채울 때 대각선 방향으로 우선씩
조립식입니까? 예, 하나씩
하나 치고 대각선 방향 하나 치고 하나 치고. 네, 이상 스크류 앙카.
나오겠습니다. 예, 간단하죠?
네, 간단합니다.
집에서도 할 수 있죠?
예, 하나 마저 치고 흙을 치우고. 자,
아, 여기 흙이 들어가면은 잘 안 박힐 수 있습니다.
음,
아, 오늘 날이 굉장히 춥습니다. 아, 참.
여기까지.